이걸 나눴으니까 Supabase에도 삼백 자 단위로 해서 여섯 개의 값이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Supabase를 들어가서 한번 새로 고침 한번 눌러줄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노션 자주 쓰시나요? 제가 장담하건대 이 영상을 보시는 팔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노션을 한 번쯤은 만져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노션 안에 업무 매뉴얼, 프로젝트 자료, 회의록 등이 다 들어있을 거고요. 아니면 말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노션 안에 있는 자료를 이용해 클릭 한 번에 RAG 시스템, 정확히는 노션 안에 있는 문서들을 래그로 사용할 수 있는 벡터로 바꾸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것도 클릭 한 번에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그럼 바로 이제 같이 실습을 해볼 건데요. 먼저 제가 기존에 래그를 넣을 때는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누르게 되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구글 드라이브 저희가 올려놓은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그리고 그 파일을 Supabase에 넣는 식이었다면 이제는 이제 노션으로도 이용할 수 있다라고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 이제 노션에 노션을 통해서 또 회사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업무 매뉴얼 같은 거를 이제 여기 노션에 많이 집어넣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노션으로 래그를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인트로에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노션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간단한 프로세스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요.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시면 이런 노션 페이지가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인수인계 페이지라고 한다면은 이 페이지가 업데이트 됐을 때 이제 거기 있는 콘텐츠를 찾고 그리고 그다음 summarize를 한번 거친 뒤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Supabase vector store까지 넣게 되는, 그리고 이거를 이용해서 뭐 챗봇이나 뭐 업무 매뉴얼, 뭐 슬랙에 연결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를 본격적으로 한번 알려드리려 해요. 그래서 먼저 이거를 보시기 전에 이제 저희가 첫 번째로 보셔야 될 영상은 제가 띄워드릴 거지만 첫 번째로 노션 연결법 하고요. 그리고 제가 기존에 찍어놓았던 RAG 기초, 먼저 Supabase하고 이 엔팔엔을 어떻게 연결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찍어놨으니까 그 두 개를 먼저 꼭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를 아예 새로 처음부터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 한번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이 영상이 아마 그 유튜브 요약 그 이후에 올라간 영상일 거예요. 그래서 이 유튜브 요약 보시면 제가 오늘 이거를 통해서 이거를 통해서 이제 한번 요, 어, 요약 그리고 실습을 같이 한번 해볼 거니까 그렇게 알고, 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이제 보통 이제 노션 페이지가 업데이트 됐을 때라는 트리거를 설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클릭해 주시고요. 노션 션을 클릭해 주시고 여기 보게 되시면 on page add to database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저희가 아까 제가 실습 때 실습으로 쓸 제 이런 요약 같은 거를 넣어 주시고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되시면 아이템이 하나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여기 있는 어, 아이템들 중에서도 여기 안에 있는, 보통은 여기에 다 안 적으시고 여기 아래쪽에 많이 적으시잖아요. 블로그 아래. 이거를 들고 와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들고 오냐 라고 했을 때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요. 노션 그리고 get many child block을 넣어주세요. 이게 어, 블럭을 들고 오는 거라서 여기 블럭 안에 있는 콘텐츠를 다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블럭을 아이디로 바꿔주시고 노션 트리거에서 아이디를 이렇게 끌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한번 돌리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콘텐츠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콘텐츠가 어, 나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콘텐츠는 여기 보게 되시면 이 안쪽에 있는 이 콘텐츠를 넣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간단하게 프로세스 설명드렸을 때 제가 이 summarize node, 라이즈 노드를 쓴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거를 이제 왜 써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설정부터 같이 해볼 건데, 그래서 먼저 보게 되시면 이제 여기 summarize 노드에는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append 평균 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카운트, 뭐 max, 최대 최소값 하는 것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것들을 합칠 겁니다. 합친다는 게 무슨 뜻이냐? 이제 여기 콘텐츠 안에 있는 것들을 전부 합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concatenate, 아, 발음 안 되나? concatenate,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클릭해 주세요. 아까 이거 영상 찍는다고 네이버도 한번 발음 듣고 왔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concatenate, 어 이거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넣게 넣어볼 거예요. 그래서 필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콘텐츠를 클릭하고 저희는 이거를 이게 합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콘텐츠를 넣어주시고 separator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게 되시면 이렇게 컨트롤 N 이제 나눌 거예요. 나눌 건데 이 컨트롤 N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이제 줄바꿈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줄바꿈으로 이 콘텐츠들을 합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시면 new line으로 골라주시고 그리고 field split by는 따로 선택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add option 클릭하시고 이제 output format 그리고 each split in separate item으로 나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돌리시게 되면 똑같죠? 하나밖에 없는데 이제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궁금하실 거예요. 왜 이제 이렇게 나왔는지. 아니, 왜 하나만 적었는데 왜 이, 이거 굳이 안 써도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실 텐데 보게 되시면 이게 지금 블럭이 보게 되시면 블럭이 한 개죠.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보통 배울 때 엔터하고 뭐 크크크 적기도 하고 이런 다른 블럭들도 많이 적잖아요. 그래서 엔터 할 때마다 블럭이 새로 생기는 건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이거는 블럭이 네 개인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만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아이템이 다섯 개가 나오는 거죠. 다섯 개라고 치면은 여기 밑에도 하나 있기 때문에 다시 지우고 다시 돌려볼게요.
그럼 이렇게 네 개가 나오게 됩니다. 이 네 개의 블록들을 하나의 값으로 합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이거를 돌려보게 되면 원래라면은 이렇게 테이블을 보게 되시면 아이템이 네 개가, 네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어, 한번 수정을 좀 해볼게요. 그래서 돌려보겠습니다. 돌려보면 이런 식으로 하나로 합쳐졌는데 이제 테이블 보면은 이렇게 하나로 합쳐졌죠. 그리고 제이슨을 보면 테이블 이런 식으로 블럭이 여러 개가 나와 있죠. 블록 컨텐츠, 이 각각의 블럭마다 이제 콘텐츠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러 개의 콘텐츠 값들을 하나로 합쳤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summarize node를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고 나서 저희는 이제 집어 넣을 겁니다. 어디에? Supabase에. 그리고 Supabase 넣어주시고 Supabase Vector Store 클릭해 주신 뒤에 이제 retrieve document and add document to vector store를 진행할 겁니다. Table name은요, 그대로 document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제가 앞에서 영상 한번 보고 오라 하셨죠? 그 영상 꼭 보고서 이 document 테이블 한번 꼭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넣을 건데 여기에 add 옵션이 필요합니다. Add 옵션은 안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서 이제 embedding 모듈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OpenAI embedding 쓰리 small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한데 document를 넣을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default data loader를 넣을 겁니다. 그리고 형태는 원래 저희가 파일을 넣었을 때는 binary 형태인데 저희는 지금 이게 JSON 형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JSON 형태로 집어 넣을 겁니다. 아, JSON 형태밖에 없는 게 아니고 텍스트 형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JSON 형태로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서 load all input data를 해주시고 그리고 splitting은 custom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add 옵션에서 이 메타데이터를 넣어줘야 되는데 이 메타데이터라는 게 뭐냐? 이제 데이터를 알려주는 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안에 데이터예요. 그래서 데이터 안에 이런 태그를 달아줄 겁니다. 이 큰 데이터 안에 어떤 값이 들어갈 건지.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일단은 뭐 타이틀 들어가야겠죠. 타이틀, 그리고 언제 넣었는지 create time, 그리고 아, 콘텐츠, 여기에다가 이제 콘텐츠를 넣어야겠죠. 이 데, 하나의 데이터 안에 콘텐츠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데이터 안에 제목, 생성 시간, 콘텐츠 이 세 개의 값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틀 부분에는 이제 노션 trigger에서 제목 부분 이렇게 넣어주고 이 create time은 이제 보게 되시면 이 부분에는 없는데 그럼 여기서 저희가 따로 expressions를 켜서 넣어볼게요. 달러 표시 눌러주시고요. 자, 대괄호 표시 한번 해주시고 expression 켜줘서 넣어주고 now 넣어주고 포맷을 좀 바꿔줄게요. 포맷 점 format ymmmdd 하고, 아, 잠시 에이치에이치엠엠까지 해서 이렇게 몇 시 몇 분까지 하게 되는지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여기 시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왜 그렇게 뜨냐면 제가 이걸 self-hosting 때 설정 잘못해가지고 settings에 보시면은 이렇게 디폴트 값이 뉴욕 아메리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서울로 반드시 바꿔주셔야 돼요. 혹시나 너 간간히 물어보시더라고요. 이제 아니 이거 날짜 나오는 게 이상해요 라고 했을 때 여기 time zone 설정 잘못하신 거니까 이렇게 sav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시간 값으로 나오기 잘 되었고요. 컨텐츠 값은 여기 summarize 부분에 content documentation, 아, 컨센트 컨텐츠 컨텐츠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제가 custom을 했잖아요. 여기 text splitting을. 이제 이거를 제가 왜 custom을 했냐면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보게 되시면 이제 separator하고 이제 이런 chunk size, chunk overlap이 있는데 어 잠시만요. Text splitter 정말 세 개가, 세 개가 있는데 어 토큰으로 넣는 게 아니고 그냥 텍스트별로 넣을 거기 때문에 separator는 뭐 따로 설정 안 하셔도 안 넣어주셔도 되고요. Chunk size 같은 경우는 몇 자로 할 거냐. 저는 한번 삼백 자로 해볼게요. 그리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chunk overlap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이 데이터가 유실되면 안 되잖아요. 만약에 넣게 되다가 데이터가 유실될 수도 있으니까 이 삼십 자 단위로 이제 제가 겹쳐서 넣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A, B, C, D, E가 있다고 하면은 다음에 넣을 때는 뭐 B, C, D, E, 그 다음 넣을 때는 D, C, E 이렇게 한 몇 개 조금씩 앞부분을 겹쳐가지고 넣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삼십 정도로 설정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한번 workflow를 쭉 돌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Supabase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제가 이걸 나눴으니까 Supabase에도 삼백 자 단위로 해서 여섯 개의 값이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Supabase를 들어가서 한번 새로 고침만 눌러줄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디까지? 이렇게 제가 text splitter를 했잖아요. 여기 보게 되시면 앞부분이 조금씩 겹치죠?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유실되는 값도 없고 이제 어, 잘 들어가게 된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노션 이용해서 노션에 노션으로 어, RAG를 구축해 볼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지금 텍스트밖에 안 했어요. 제가 텍스트로만 구성이 된 거라서 아마 아마 여기서 이 부분에 이미지를 넣으시는 분들이라면 아니면 뭐 다른 걸 넣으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반드시 여기에 따로 이제 뭐 스위치 같은 모델을 해서 스위, 어, 스위치 같은 모델을 해서 갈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여기 들어가, 들어가 있는 콘텐츠 값이 뭐 이미지냐 아니면 비디오냐, 비디오일 수도 있겠죠. 나눠서 각각 그 Supabase로 나눠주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드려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단은 이렇게 어, 텍스트만 이용해서 넣는 걸 보여드렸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한번 이미지 그리고 비디오까지 넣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노션으로 만약에 뭐 챗봇 같은 거를 구축하고 싶다, 좀 RAG 시스템을 구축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RAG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고도화를 하고 있는 중인데 저만의 시스템에도, 그래서 이거를 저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말씀드려주고 싶습니다. 이 템플릿 같은 경우는요, 마찬가지로 일주일 동안만 무료 배포 예정이고요. 나머지는 AI 비즈니스 클럽에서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은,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